와요. 와요. 와요.
야생동물이래.
돌진. 스킬 이름 아니야?
문다. 때린다. 저기 눈을 찌르는데? 들이받는다. <laughs> 돌진. 넉다운이래.
뭔지를.
나 나와? 자, 여러분. 여기는 나라에 있는 사슴공원이에요. 제가 오늘 여기서 오야지가 한번 돼보겠습니다. 아, 뭐 없나? 과자 어디?
형 바로 옆에 있잖아.
어?
바로 옆에 있잖아요.
바로 옆에 있잖아요.
바로 옆에 있잖아요.
이렇게.
아니, 애들이 이상하게 보는데? 와요. 와요.
밥이 있어야지. 밥이 있어야지.
아니야, 손 살찌는 애들 있어. 와요. 하나도 까먹었네. 과자를 저기서 파나 봐. 아, 애기다. 와요.
구십 도로 하래, 구십 도로.
왜 안, 안 받아줘? 근데 이런 애들이 나만 있진 않았을 것 같아. 갑시다.
안녕하세요. 딴데 지금 들박하는 거 아니야?
갑자기 나한테 막 들이받을 것 같은데.
안 자른 애들이 있어.
나 창피해졌어 이제. <laughs> 나 이제 형 창피해. <laughs> 그만 벗어. <laughs>
내 간식. <laughs> 내 간식. 근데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?
야, 너무 공격적인데? 기다려! 기다려! 야, 나 무서운데 이제? 아, 귀엽게 생겼다. 먹어. 어허. 어허. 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딴 데 보고 있으면 옆에 있네.
야, 너 나밖에 없냐, 과자가? 왜 다 나만 따라와?
형 지금 호구로 잡힌 거야.
이야, 나를 따라라. 어허. 어허. 뭐야, 어디? 가만히 있어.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? 아! 야, 이 정도면, 야, 애들이 자꾸, 야, 뭐 비리야, 뭐야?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야, 야, 너무 많이 따라오는데? 야, 나 이제 무서워. 그만 와. 너도 그만 오고. 야, 왜? 아니, 저도 안 먹어. 너, 너 먹었잖아. 너 먹었어. 무서워, 얘들아. 그만 와. 나 이제 너무 무서워. 나이. 나이. 나이.
아니, 봐봐, 이거 내가 다.
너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? 안 준다고 이거 공격적인 것 봐. 없어. 아.
도, 도가니 부러지겠는데요? <laughs>
아니, 엉덩이 너무 아픈데? 없어. 없어, 없어. 없어. 없으니까 또 가는 것 봐. 와, 이거 너무한데, 얘네?
제압하지 마. 홀드 아니야 그거.
홀로 들이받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응?
이게 주머니에 손 넣고 있으면.
어이 아가다. 시카짱. 시카짱. <laughs> 시카짱.
아, 목 뒤로 가는 거 존나 귀엽네.
장순아 간식 있는 척 한번 해봐봐. 어, 피해 다니면서. <laughs> 아 어떻게 사슴한테도 인기가 없어. 장순씨 다이조부. 아 너무 슬퍼 보여. 나이 오카시 나이.
이거 되게 이상하다.
선생님 무대인데 하셨네요. 일로 오세요. 아니 뭐야 이게. 엉덩이도 있어?
여긴 없는데?
엉덩이는 없어?
여기 내렸잖아.
아 그냥 야무지게 먹었네. 감히 오야지한테 대들어? 외로운 사슴 한 마리 그 남자를 만났다.
뭘 어떡해요.
아 어떡해, 사슴마저 피해. 어 어떡해, 뒤도 안 돌아봐. 안돼.
얘가 뒷걸음 되게 잘 치네.
뒷걸음질 치네.
사슴 같은 나오냐.
드디어 간택당했어. 가까이 가봐봐.
도망가자.
어 어떡해. 어 어떡해. 관심이 없어. 지그시 쳐다보는 한 남자. 한 번 더? 손결을 내, 내미는데. 오, 오, 옛다 이거네. <laughs> 옛다.
와요. 와요. 와요.
아, 내 발로 걷고 싶어.
지금요?
나 뭔가 어색하게 걷는 것 같아. 뒤에 따라가야지.
우리가 예약하기 당연히 이거 예.
근데 그, 그런 거 해야 좀 더 편한. 우리 버스 아마 여기 쪽에서 내리지.
반대쪽이라 했어.
아니야, 요, 여기서 내리잖아. 이렇게 버스가 들어올 거야. 여기가 뭐가 없어.
화이자 화이자라고 온 거야 나한테?
어디, 어디서 타야 돼? 사람이 많은데?
오반이래 오반. 아, 우리 학생으로 알고 있는 거 아니야?
도코니, 버스와 도코니 아니었을까? 버스 어딨어?
그냥 우리 근데 여기 맞아? 뭐해?